행복한 하루를 여는 아침 묵상, 오늘 1월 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잠언 2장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아멘.
슬기롭고 안전하게, 오늘 묵상 제목입니다. 10절부터 12절을 요절로 봅니다. 지혜가 네 마음속에 들어가고 지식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다. 분별력이 너를 지키고 명철이 너를 보살필 것이다. 지혜가 악한 길과 겉과 속이 다른 자에게서 너를 건질 것이다. 자, 이 요절 말씀처럼 지혜는 기쁨과 분별의 빛으로 우리를 이끌어서 어둡고 위선과 거짓으로 가득 찬 길을 헤쳐나오도록 돕습니다. 그러므로 은을 구하듯 보화를 찾듯 지혜를 구하고 찾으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인생의 성패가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3절 4절 보세요. 슬기를 외쳐 부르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여라. 은을 구하듯 그것을 구하고 보화를 찾듯 그것을 찾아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닫고 그분을 아는 지식을 터득하려면 그래야만 합니다. 5절 6절 보세요. 그렇게 하면 너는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달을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터득할 것이다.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지식과 명철을 주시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특별히 6절을 보니까 지혜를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를 알게 해주죠. 오직 주님께, 주님께 구하고 찾아야 한답니다. 주님이 친히 지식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하고 읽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냥 한두 번 읽는다, 몇 독을 한다 하는데 뜻을 두기보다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구하면서 읽고 들어야 하는 것이죠. 보물을 찾듯이 말입니다. 성령은 성경의 저자이며 지혜의 영이시기에 우리 걸음을 능히 말씀이 육신이 되는 길, 언육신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는데 언육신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7절 이하를 보십시오. 정직한 자에게는 분별하는 지혜를 마련하여 주시고 흠없이 사는 사람에게는 방패가 되어 주신다. 공평하게 사는 사람의 길을 보살펴 주시고 주님께 충성하는 사람의 길을 지켜주신다. 그때야 너는 정의와 공평과 정직, 이 모든 복된 길을 깨달을 것이다. 지혜의 영이신 주님께 깨달음의 은사를 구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우리의 걸음이 복된 길을 걷게 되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살아가는 바른 길을 걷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으로부터라는 새 비전을 이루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말씀에서 이렇게 지혜를 얻는 사람이 되어서 정의와 공평과 정직 그리고 모든 복된 길을 걷는 자가 되려면 말씀을 읽고 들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터득할 뿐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지식을 삶으로 일치시킬 수 있는 언육신의 사람으로 살고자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악한 시대일수록 우리가 더욱 그렇게 살고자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5장 15절 이하 말씀을 기억하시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처럼 살아야 합니다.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했습니다.
악한 시대입니다. 세월을 아끼듯 다시 말씀으로부터 라고 하는 이 비전을 위하여서 달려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조심할 게 있습니다. 말씀을 쫓는 길도 기쁨이 있고 또 분별력이 있는 그런 은사가 주어지지만 바른 길을 버리고 어두운 길로 가는 악인들도 그 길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나쁜 일과 악하고 거스르는 일로도 즐거울 수 있다고 주장하죠. 13절 14절 보세요. 그들은 바른 길을 버리고 어두운 길로 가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나쁜 일 하기를 좋아하며 악하고 거스르는 일 하기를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15절 보니까 그들의 길은 구부러집니다. 그들의 행실은 삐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을 가서 보니까 겉과 속이 다르게 말하면서 우리를 악한 길로 미혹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런 악을 꾀하는 이들이 논리도 없고 무지하게 보이는 행실로 우리를 미혹한다면 아마 분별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똑똑한 논리와 열정적인 언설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20절 말씀대로 나는 선한 사람이 가는 길을 가고 의로운 사람이 걷는 길로만 걸으리라 작심하고 기도하며 살지 않으면 우리 길은 구부러진 길로 미혹을 받게 되고 숨겨둔 빛이나 맛을 잃어버린 소금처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악한 이들의 미혹하는 언행들을 어설픈 경쟁과 싸움으로 당해내려 하기보다 그들을 이길 지혜를 주님께 구하고 또한 열심히 배워야 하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15장에 나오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가지가 열매 맺는 게 목적인 것 같지만 그건 은혜이지요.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는 게 목적입니다. 붙어 있는 게 사명이고요. 잘 붙어 있으면 그러면 열매는 저절로 맺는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잘 붙어 있는 것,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열심히 배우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려서 듣는 사람이 되도록 하십시다. 주님을 경외함이 지혜로운 삶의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열심히 경건하게 거룩하게 그리고 보물을 찾듯이 듣고 행하면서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걸어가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모두가 빠른 성공을 구하는 세상이지만 우리들은 바르고 의롭게 그리고 밝은 길로 걸어가기를 추구하는 사람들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삶이, 가정이, 교회가, 나라가 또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축복도 하시고 인도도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